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 류호선 원장입니다. 우리는 대화할 때 서로 눈빛을 교환하면서 상대방의 반응을 캐치하고 서로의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눈맞춤은 말이나 글 없이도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훌륭한 의사소통 수단입니다. 그런데 시선공포라는 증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 보았는데요. 시선공포증은 대인공포증의 한 종류로 사람들과 눈을 맞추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눈을 마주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고 목소리가 떨리는 등 여러 신체화 증상이 동반되어 점점 말과 행동이 부자연스러워지고 어색해지는 것이죠. 시선공포증을 겪는 분들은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나 생각에 지나치게 예민한 경우가 많습니다. 대인 민감성이 높다고 표현하는데요. 상대방의 사소한 말이나 행동에도 혹시 내가 잘못했나? 혹시 내가 실수해서 상대방이 저렇게 행동하나? 하고 걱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안 했더라면 상대방이 그러지 않았을 텐데 하는 걱정도 많이 합니다. 사실 이분들은 자기가 잘못한 것이 전혀 없음에도 마음속 낮아진 자존감이 비난의 화살을 스스로에게 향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기 비난은 부정적인 이미지를 만들게 되고 더욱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악순환의 고리를 만들게 되죠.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괜히 잘못한 것처럼 눈을 마주치지 못하거나 과하게 긴장하게 됩니다. 이런 시선공포증의 원인은 다양한데요. 과거에 어느 순간 경험했던 실패의 기억이 트라우마로 자리잡아 나타날 수도 있고, 성장기에 겪은 양육자의 과도한 통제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거절당한 경험이나 학업이나 업무 등 타인에게 자주 평가를 받는 상황도 점차 시선공포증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힘든 시선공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반응이나 행동은 내 결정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의 결정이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눈빛이나 행동에 담긴 어떤 의도는 내가 정확히 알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내 행동과 타인의 행동을 분리시켜 생각하는 연습으로 시선 공포를 조금씩 풀어낼 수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취미나 장기를 통해 조금씩 성취감을 쌓아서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얻고 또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눈과 대화하는 것 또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시선 공포가 해결되지 않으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저희 한음에서는 침, 뜸, 한약 치료로 시선공포증에 수반되는 여러 신체화 증상을 해결하고 있으며 보험이 되는 상담 치료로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확립시켜서 시선공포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사회공포증에 관한 다른 영상들도 있으니 많이 봐주세요.